안녕하세요, 롯양입니다. 느리게 성장하던 제 영상에도 어느새 작게나마 수익이 생겼고 그 덕에 캠핑 유튜버를 하면서 처음으로 액션캠을 구입을 했습니다. 소소하지만 제겐 정말 큰 변화인데요. 이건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함께 만든 작은 결실 같아요. 여러분 덕분에 캠핑은 제 인생 기록이 되고 또 누군가에겐 위로가 되었음 하는 바람으로 오늘 캠핑 시작할게요. 저에게는 10년 넘게 함께한 오래된 동지 같은 카메라가 하나 있습니다. 사실 이 카메라는 사무실에서 업무용으로 썼었던 거고요. 영상도 한 6년 만에 된다는 걸 알아차렸어요. 오토포커스가 안 돼서 상황에 맞게 수동으로 일일이 초점을 맞춰야 했고 배터리 효율도 점점 떨어져 무조건 숏테이크만 가능하고요. 무게는 또 어찌나 무거운지 벽돌 한두 개를 든 것 같아 팔뚝엔 점점 전완근만 선명해지더라고요. 게다가 손목 터널근이 슬슬 오는 것 같아서 요 작은 액션캠을 들이게 됐습니다. 캠핑은 핑계고 오늘은 오즈모 액션5 테스트 촬영 겸 무더위에도 체감 온도가 낮은 시원한 작은 계곡이 흐르는 숲속 캠핑장, 게다가 1박에 6,000원이라는 혜자로운 서울 근교 1시간이면 도착하는 곳으로 떠나보기로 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약하신 거 있으실까요?
아, 네네, 캠핑장이요.
예약자 본인이신 거죠?
네네.
신분증이랑 600원 가지고 와주세요.
아, 네. 아니, 도착하고 보니 물통만 가져오고 물은 안 가져왔더라고요. 주차장 바로 옆 주차장에서 물부터 확보하고요. 트렁크 속에 널브러진 짐 중에 텐트랑 식재료가 담긴 디팩 그리고 물통 2개만 챙겨서 일단 예약한 데크로 향했습니다. 제3주차장 아래로 살짝 내려가면 왼쪽으로 계단이 하나 있습니다. 이 계단을 축령산 천국의 계단이라고 하고요. 물론 저는 이 계단이 처음이 아닌지라 대충 각오하고 올라가긴 했는데 생각보다는 오를만하다는 느낌인데 저처럼 짐을 2번 정도 나눠서 오르는 걸 추천을 합니다. 축령산 명당으로 유명한 307번 데크가 바로 나오네요. 여기 은근 뷰 맛집인데 제가 지난 가을 시즌 캠핑을 했던 곳입니다. 근데 일요일이라 그런지 예약하신 분이 안 오신 건지 퇴실 때까지 비어 있더라고요.
여튼 조금 더 숲속으로 들어가다 보면 오늘 제가 예약한 사이트가 나옵니다. 데크 옆으로 작은 개울, 아니 계곡이 있지만 장마전이라 그런지 물이 거의 메말라 있더라고요. 두 번째 짐을 가지러 반대편으로 내려가 볼게요.
여기 경사가 엄청 높은데 올라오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경사가 진짜 높아요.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쉼터도 있고요. 아, 이쁘다.
쭉 내려가면 제1주차장이 나오는데요.
아, 여기 주차장도 진짜 꽉 찼네. 여기 주차장에서 주차하면 되게 걷는 게 더 힘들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지난번에도 이번에도 제3주차장을 이용을 했는데요. 여긴 주차장 바로 옆에 편의시설이 있어서 좋습니다. 이제 메인 짐을 챙기러 왔습니다.
와우, 너무 더운데?
축령산은 무조건 백패킹이나 미니멀 모드로 집을 꾸리세요. 어느 방향이든 천국의 계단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나마 3주차장 방향은 오르는 내내 습하지도 않고 또 숲속의 청량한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짐도 나눠 들고 카메라도 요 작은 액션캠 하나로 드니까 시작이 좀 매우 매우 덜 피곤하긴 합니다. 주차장에서 10분도 안 걷는데 사실 백패킹도 아니죠 뭐. 필수는 아니지만 유용했던 액세서리가 하나 있었는데요. 두 손 가볍게 올라올 수 있었던 건 이 아이템 덕분입니다. Magnetic 액션캠 neck mount라는 게 있더라고요. 목걸이처럼 걸어서 촬영을 할 수 있고요. 자력도 꽤나 강했습니다. 이제 마이크도 연결시키고 음악을 들으면서 세팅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 텐트는 힐맨의 플레어 2P이고요. 원래 이렇게 크지가 않은데 이 가방이 크다 보니까 매트까지 같이 넣어버렸습니다. 제가 기존에는 카메라 세팅 값을 일일이 조절하면서 촬영을 했기 때문에 이 시간이 꽤 걸렸었거든요. 근데 액션캠은 텐트 치는 10분 동안 촬영도 같이 끝났습니다. <laughs> 몸이 덜 피곤한 만큼 물론 퀄리티 면에서는 또 살짝 양보를 하기는 해야겠죠?
카메라는 작고 화각은 넓어서 이렇게 1인칭 시점 영상도 간편하게 담아냅니다. 손 뻗어 카메라 위치 바꿔주고 자연스럽게 다음 세팅 이어갑니다. 효율이 좋다 좋다 소문이 나기는 했지만 저는 중간중간 그냥 냅다 충전을 해버렸고요. 아참, 저는 오즈모 액션5 프로 스탠다드 콤보로 구입해서 배터리는 소박하게 딱 하나입니다. 자, 이제 맛있는 걸 먹어야겠죠? 여름 캠핑 최애 메뉴인 메밀소바입니다. 끓는 물에 2분 정도만 살살살살 면을 풀어주고요. 취사장에서 길어온 차가운 물로 요령껏 헹궈주고 집에서 가져온 얼음물 넣고요. 소스 뿌리면 끝입니다. 유튜버라면 요즘 다 하나쯤 가지고 계시다는 오즈모 포켓3를 놔두고 제가 굳이 굳이 액션5를 선택한 건 몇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와, 이쁘다.
그중 하나가 초광각의 넓은 화각 촬영에 목마름이 있었다고나 할까요?
진짜 이쁘다.
뭔가 좀 더 생동감이 있는 영상을 담고 싶다는 생각이 컸었던 것 같아요. 물론 아쉬운 점도 몇 가지가 있기는 했어요. 근데 색깔이 좀 뭐랄까 물 빠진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제가 미리 실내에서 테스트를 하다가 D-Log M 10비트를 설정하고 찍었더니 뭔가 뽀샤시하고 예뻐 보였거든요. 근데 이게 야외로 나오다 보니까 뭔가 희뿌연 느낌이 엄청 들더라고요. 야외에서는 기본 노멀 컬러 모드로 설정을 하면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살기는 하더라고요. 이 뭔가 뽀샤시한 느낌이 저랑은 좀 안 맞지 않나 약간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또 치즈 떨어뜨릴 때 제가 슬로우도 한번 걸어봤는데 또 재밌는 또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 화질이 좀 본능적으로 뭔가 답답함이 느껴져서 아이폰 <laughs> 다시 꺼냈습니다.
촬영에 빠질 수 없는 게 마이크인데요. 이 오즈모 미니가 참 작고 깜찍하게 나와서 호평이 많은 제품 중에 하나인데, 일단 저는 혼자 촬영이 대부분이라 마이크 하나만 필요해서 저렴이 모드로 세팅을 했습니다. 따로 수신기 없이 송신기 하나로만 또 페어링이 돼서 그 또한 또 신세계를 맛보았습니다. 근데 써보니까 액션5 자체 내장 마이크 성능도 나쁘지가 않았어요. 네, 요렇게 껴주시고요. C타입만 꽂아주시면은 언제 어디서나 또 충전이 가능하니까 또 이것 또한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마이크 충전하는 동안 내려가서 이제 설거지를 하고 올라왔는데요. 개수대 갈 때나 화장실 갈 때는 꼭 이 계단을 타야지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산책을 강제적으로 하는 기분이 들긴 합니다. 방향을 조금 바꿔봤습니다. 아유, 바닥에 어찌나 개미들이 많은지 개미들도 조금 처리를 해주고요. 또 이제 맛있는 거 먹으려고 불판도 하나 꺼냈습니다. 저의 최애 라면도 하나 챙겨왔고요. 네, 지난번 고카프에서 구입을 했던 고기도 가지고 왔어요. 제가 카메라 메모리 카드를 안 놓고 왔더라고요. 분명 챙겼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이럴 때는 믿을 구석은 딱 역시 폰카밖에 없죠. 아이폰이 역시 색은 잘 잡습니다. 근데 메모리 카드를 안 끼웠는데 어떻게 촬영이 될까요? 오즈모 액션5 프로는 47GB의 내장 메모리가 있다는 사실. 대략 1시간 반 정도 촬영이 가능합니다. 메모리 카드가 없어도 가능하다는 뜻이죠. 지금 제가 찍고 있는 거는 아이폰으로 찍고 있어요. 내 색감이라든지 뭔가 심도 부분에서는 확실히 아이폰이 정말 이제 촬영하기에 되게 좋거든요. 단점이 뭐냐면 촬영을 하다가 막 문자가 온다든지 전화가 온다든지 할 때는 얘도 흐름이 끊기기도 합니다.
이제 저에게는 8분의 촬영 시간만 남았습니다. 대세 대세 했던 오즈모 포켓3 대신에 이 장단점이 확실한 오즈모 액션5 프로를 선택을 하게 된 이유를 몇 가지 들었잖아요. 근데 가장 좋았던 점은 일단 가격이 저렴했어요. 저는 이래저래 포인트를 끌어모아서 이 아이를 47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단점도 있지만 물론 장점도 있는 카메라인 것 같아요. 일단 방수 기능으로 수중 촬영이 가능하고요. 배터리 성능 또한 포켓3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제가 차박을 하면서 갑갑했던 화각을 좀 해결해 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으로 구입을 하기는 했는데 지난 영상에서 해결이 됐습니다. 오늘은 액션캠과 그리고 폰카 두 가지를 번갈아 가면서 촬영을 좀 더 간편하고 쉽게 해봤는데요. 확실히 체력적으로도 부담이 없고 바로바로 상황을 담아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단점은 색감인데 이럴 거면 그냥 계속 아이폰으로 찍을 거라는 마음도 조금 들기는 했지만 <laughs> 그래도 액션캠이 또 가지고 있는 또 그런 매력도 있으니까요.
소소하지만 여러분 덕분에 생긴 따뜻한 수익으로 이렇게 새로운 기록을 위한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캠핑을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나름의 감성 캠퍼가 될게요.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캠핑에서 뵐게요.